음, 맛있냐? 어, 진짜 오랜만에 먹는 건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너도 하나 줄까?
어, 야, 하나 던져봐. 내가 받아 먹어볼게.
그냥 받아 먹는다고?
어, 얼른 던져봐.
자, 간다.
자.
오, 대박!
<laughs> 야, 하나 더 던져봐. <laughs>
자,
자. <laughs>
와, 야, 너 진짜 잘 받아 먹는다.
야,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지. <laughs>
야, 우리 같이 사업해서 돈 벌어볼래?
어? 뭐를 해서 돈을 벌어?
서커스.
서커스?
어, 네가 원숭이 옷을 입고 내가 던지는 음식 받아 먹으면 사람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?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. 그리고 나 원숭이 옷 같은 거 입기 싫거든?
아, 너 원숭이 옷 입을 필요 없겠다.
어?
너 그냥 그러고 있어도 원숭이 닮았거든.
참나. 야, 그러는 너는 오랑우탄 닮았거든?
뭔 소리야. 그래도 나 어디 가면 잘생겼다는 소리 듣거든?
거기가 어딘지 진짜 궁금하다. 다들 눈 시력이 마이너스 오백인가?
참나. 넌 잘생겼다는 소리 들어본 적은 있냐?
당연하지.
언제?
작년 여름이었나? 내가 학원을 다 가고 있는 길이었는데 누군가 나를 계속 쳐다보는 느낌이 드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쪽을 딱 봤더니 웬 여자애가 나를 계속 이렇게 쳐다보고 있길래 내가 가갖고 야, 뭘 쳐다보냐? 이랬더니 그 여자애가 나한테 잘, 잘생겨갖고 이랬다니까?
없는 얘기 만들어내려니까 힘들지?
어, 너무 힘들었어. 어.
참나. 야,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내가 무슨 원숭이를 닮았다 그래. 오랜만에 짱구 먹으니까 맛있기는 하네. 한 개만 더 먹을까? <laughs>
야!
어, 어, 어.
너 뭐야? 내 과자 다 먹은 거야?
응?
나 얼마 먹지도 않았는데.
어, 미, 미안. 하나만 먹으려고 했는데 먹, 먹다 보니까.
야, 그래도 그렇지. 남의 과자를 허락도 없이 다 먹냐?
아쉬운 대로 내가 투니버스로 짱구 만화라도 틀어줄까?
그게 말이야, 방구야.
아, 미안해, 민수야.
아, 알겠어.
너 삐졌어?
안 삐졌거든?
진짜 안 삐졌어?
안 삐졌다고.
진짜?
아, 진짜. 너 한 번만 더 물어봐.
진짜 안 삐졌어?
야!
아니, 난 네가 한 번만 더 물어보라고 해서.
완전 짜증나네.
아니면 너 기분 풀릴 때까지 나를 때려.
아, 됐어. 내가 널 왜 때려.
아니면 내가 나를 때릴게.
야, 너 안 때리는 거 너무 티나거든?
아, 연기 연습을 좀 더 해야 되나? 아, 아, 아 아니면 민수야, 내가 지금 나가서 어, 짱구 과자 사다 줄게.
됐거든?
아, 그러지 말고 잠깐만 기다려. 어. 민수야, 어, 짱구 사왔어. 얼른 먹어.
아, 뭐하러 사왔어? 안 먹는다니까?
아, 그만 기분 풀고 얼른 먹어.
아니, 그게 아니라 이제 안 먹고 싶어졌다고.
에이, 너 삐져서 안 먹는다고 하는 거잖아.
아, 아니라니까. 나 손 좀 닦고 올게.
아닌데, 지금 삐져서 안 먹는다고 하는 것 같은데. 어떻게든 먹게 만들어야겠어. 음. 민주야.
아, 깜짝아. 뭐야?
짜잔!
응?
짜자잔.
야, 이게 뭐야?
널 위해 만든 짱구 아트!
이걸 뭐하러 만들었냐?
뭐하러 만들긴 너를 사랑하는 내 마음을 짱구로 표현한 거지. <laughs> 이제 얼른 기분 풀고 좀 먹어.
아니, 진짜 안 먹고 싶다니까.
민주야! 아, 이 방법은 안 통했네. 야, 미, 민수야.
응?
너는 그 액세서리 같은 건 안 해?
액세서리? 갑자기 웬 액세서리?
아니, 그냥 물어보는 거야.
남자가 무슨 액세서리냐? 귀찮아.
왜? 너 그 목걸이 같은 거 하면 엄청 멋있을 것 같은데?
그래?
그래서 준비했지. 짜잔!
응? 이건 뭐냐?
널 위해 준비한 짱구 목걸이! <laughs> 어때? 괜찮지?
지금 나보고 이걸 하고 다니라고?
왜? 멋있을 것 같은데?
야, 그렇게 멋있으면 너나 하고 다녀.
아니, 내가 너한테 준 선물인데 너가 해야지.
이 목걸이 하고 다니면 무슨 애들이 다 주술사처럼 볼 것 같은데.
아니면 이거 하나 빼갖고 반지로 낄 수도 있어.
겁나 구릴 것 같은데?
아무것도 안 할 거면 먹기라도 하든가.
나 이제 짱구 안 먹고 싶다니까?
안 먹고 싶은 게 아니라 너 지금 삐져서 그런 거잖아.
아니야, 나 안 삐졌어.
그럼 너 나 잘생겼다고 생각해? 못생겼다고 생각해?
못생겼다고.
거 봐.
삐졌잖아.
뭐?
안 삐졌으면 당연히 잘생겼다고 생각한다고 했을 텐데.
지금까지 그런 생각 해본 적 단 한 번도 없거든?
한 번도?
응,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일 초도 안 해봤어.
이래도?
응, 구려.
이래도?
구려.
이래도?
완전 구려.
아, 완전 삐졌네.
안 삐졌다고. 아우, 짜증나.
야, 어디가?
물 마시러 간다, 물.
짱구를 물처럼 먹어볼래?
으유. 응? 이건 또 뭐야?
널 위해 준비한 짱구 물뚜껑.
물뚜껑은 너무 억지 아니냐?
그래? 난 그럴싸하다고 생각했는데.
그럴싸? 똥이나 싸.
오라이, 역시 민수 최고.
하트에 목걸이에 물뚜껑까지. 이제 그만 좀 해.
그럼 기분 좀 풀어.
삐지질 않았는데 무슨 기분을 풀어. 아, 진짜. 응? 이건 뭐냐?
널 위해 준비한 짱구 방석.
이게 무슨 방석이야?
왜? 그 의자에 앉으면은 그 짱구 과자들이 네 엉덩이 지압도 해줄걸?
지압은 무슨. 앉자마자 다 부셔져서 가루 되겠다.
그럼 마치 모래사장에 앉아있는 기분이 들지 않을까?
아, 지겨워. 야, 나 너랑 계속 같이 있다간 진짜로 삐지겠다. 나 집에 간다.
그냥 가면 어떡해. 짱구 먹고 가.
안 먹는다고.
야, 민주야.
안 먹는다니까 쟤는 진짜 왜 저러는 거야? 에휴. 응? 이건 또 뭐야?
널 위해 준비한 짱구 깔창.
야, 이 안에 있는 짱구 과자 때문에 신발 신지도 못하겠다.
그럼 그 안에 있는 거 얼른 먹고 신발 신어.
나 너 때문에 앞으로 짱구는 쳐다도 안 보겠다.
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깽골.